<laughs> 잠깐만, 써니님 어려운 얘기인데 오래전 어려운 시기 때 어떻게 이기셨나요? 혹은 의료적으로. <laughs> 아, 그거 있었어요. 항우울제, 신경안정제 이런 걸 처방을 일시적으로 두 달 정도 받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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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진짜 놀라운 게 수면제를 처방을 받았는데 이 수면제가 안 듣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수면제에 술을 섞어 먹기 시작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중에 어떻게 제 생활이 망가지는 걸 짧게나마 경험했냐면 온통 깨있는 동안 약에 취할 수 있는 시간만 기다리는 거예요. 수면제를 먹고 모든 감각이 그냥 무감각해지는 그 몇 시간, 짧더라도 그 네 시간이 너무 소중해서 정말 이렇게 좀비처럼 앉아가지고 그 시간만 기다리고, 왜냐면 내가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많지
아.
아유.
않으니까. 나중에 그거를 세게 느끼려고 내가 모으더라고.
아, 진짜?
아,
모았다가 엄마한테 <laughs> 걸려가지고 엄마가 그걸 변기물에 내렸어.
아,
음,
와, 다행이다, 다행이야.
두 달치를 모았어 내가. 그러니까 그 정도면
어우,
와.
치사량이라고 그러더라고.
네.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 야, 두 달을 안 먹고 모았다는 건 너는 그거 끄는 거 아니야?
어, 그러네.
<laughs> 근데 너무 힘들고 괴로우니까 정말 죽고 싶으니까 그거를 잊어버리려면 술이랑 이거를 탔을 때
다.
어,
확 편해지는 걸 약간은 느꼈던 것 같아요. 엄마가 그걸 변기에다 내렸는데 내가 세상에서 느낄 수 있는 분노를 가장 짧고 강하게 느꼈어요. 그게 내려갈 때 변기에 내려가고 있는 그 알약을 내가 손으로 막 꺼집어내고 있는데 거울로 내 얼굴을 본 거예요. 난 살면서 그때가 내 얼굴이 제일 무서웠던 것 같아요.
마귀야.
어.
그러니까 이게 나는 내가 세상에서 가장 슬픈 얼굴을 하고 있다 자신하던 때였어. 자기 연민의 끝판왕이었기
아,
음.
때문에 세상에서 나처럼 불행하고 불쌍한 사람이 어딨지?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거울에 비친 내 눈이 광기로 번들거리고 있는 거야.
음,
아,
거기서 내가 기도를 했어요. 내가 저 눈 아래 빨려 들어간다 생각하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정말 태어나서 처음으로 순도 높은 기도가 그거였어요.
음,
살려주세요.
아,
음.
제가 진짜 그 변기에 꿇어 앉아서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어,
우리가 절대 이거는 그쪽 장르가 아닐 거야 라고 자신했던 수면제, 항우울제,
음.
음, 맞아요.
신경안정제 이런 모든 것들이 내가 그거를 고정적으로 집어삼키고 그거에 의존하는 순간 그게 마약이 되더라고요.